와, 이게, 이게 케인이지. 정복자 쉬바나면은 에이피 쉬바나가 아닌 거네? 쉬바나 정글이면은 정버프 해도 괜찮지. 스킨은 취향 차이라서 뭐가 좋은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긴 하네요. 와, 잔나 큐스킬, 큐스틸 하러 간다 이거. 와, 이미 설계했네. 초반 그 들어가는 단계부터 저 잔나는 저거를 설계를 한 거야. 저 Q를. 아우, 일! 유성으로 뺏었나? 나이스! 와, 유성으로 뺏었어. 와, 대박. 와, 대박. 천재, 천재 잔나다. 천재 잔나. 와, 개지렸다. 뭐 쉬바나 상대로는 그냥 무난하게만 커도 어차피 후반은 케인이 훨씬 세기 때문에 뭐 이쪽 줘도 되고, 근데 주도권 있으니까 이거 먹고 가자. 음, 바위까지 먹자. 주도권이 있어서 아마 못 들어올 거예요. 주도권이 없나? 음, 아, 살짝 아쉬운데? 이거 내가 지지는 않겠지? 음, 그거 못 잡아, 형. 정신 차려. 라인 프리징 해놓을게. 와서 먹어. 안돼! 캐틀은 아마 집 갔, 아, 캐틀이래. 카타는 아마 집 갔을 거고, 쉬바나는 아마 top 동선일 가능성이 높은데, 내가 top에다 이렇게 동선, 아니 미드에다가 동선을 이렇게 쓰면은 좀 손해가 많아요. 봐봐, 원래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쪽 바위에 내가 먹고 내려갈 수 있는 건데 미드가 따여서 못 먹은 거고. 일단 밑에 쪽 이거 좀 아쉽기는 해. 조금 아쉬워. 아마 쉬바나 집 갔다가 <clears throat> 풀캠 동선 밟겠죠? 그러면 저는 이쪽 칼날부리를 가서 먼저 먹는 거예요. 왜냐, 쉬바나가 동선이 뻔하거든. 이쪽 밑에 갔다가 이쪽 칼날부리 올 거거든요. 백 퍼센트? 할 게 그거밖에 없을걸? 그럼 나는 일단 칼날부리 카정부터 쳐주고, bottom 주도권 있으니까 예, 순보 하나 남았어요. 별론데? 아, 이거 키아나한테 지금 이거 mid turn 쓰는 게 나 너무 아깝지. 왜 이렇게? 무조건 bottom 이거, 이거거든. 무조건 저 bottom이거든, 쉬바나는.
그래서 원래는 저걸 견제하러 가는 게 맞는데, 아, 미드가 좀 약하니까 이게 좀 잘 안되네. 그래서 카타가 쉽게 잡을 수 있는 챔피언도 아니고. 발리면서 자꾸 핑 찍지 마세요. 불편합니다. 미드님 아시겠죠? 정글은 라인을 유리할 때 부르는 게 정글이에요. 불리할 때 부르면 안 돼. 아니, 안 된, 안 된다기보다는 불리할 때 부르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와, 이거 경험치도 안 먹고 사려버리네. 다이브 각인데? 야스오 플래시 빠졌고 그 한 칸만 먹어주고 빠지자. 근데 어쩔 수 없이 케인이 후반에 강한 챔피언이라 초반에 이렇게 손해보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케인은 후반 챔이잖아. 후반에 훨씬 좋기 때문에 이런 데서 이득 못 봐도 괜찮아. 그래도 키아나 육 렙 찍고 bottom 로밍 가요. 나도 육 렙을 빨리 찍어야 아, 다이브 각을 봐줄 텐데 육 렙 좀 케인이 갈 수 있, 가서 도움되는 상황이 많지는 않아서 지금 못 가주는 거니까 이럴 때는 미드 커버를 가주는 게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라이너들이 로밍을 가고 그 커버는 케인이 하면서 그 라인 손해를 최대한 안 보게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카타리나가 미드를 또 이동한 것 같은데 이럴 때 라인 쭉 피-, 푸시해주면서 최대한 다른 곳에서 성장을 하면서 적팀 성장을 못하게. 미드가 갔으니까 나도 미드를 푸시해주면서 여기서 이득을. 근데 저렇게 당하면은 조금 아쉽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많이 아쉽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많이 아쉽지. 쉬바나가 위쪽으로 올라오나? 어. 야스오는 도대체 어딨죠? 야스오는 왜 보이지가 않아? 이거 깨자. 위쪽에서라도 이득을 봐야지. 이거 쉬바나가 이쪽 전령 같은 거 칠 수도 있거든. 아까 올라오는 걸 봤는데 일로 오는 거 보니까 전령이 아니라 이쪽에 있었네. 이래서 루시안이랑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 어쨌든 야스오 씨에스가 서른세 개면은 뭐야, 미드 또. 아, 근데 미드는 카타리나 킬 먹고 와서 더 못 이기긴 하겠다. 정글 운영 말렸을 때 잘 푸는 팁이요. 정글이 조금 말렸다 싶으면은 최대한 이제 불리한 라인 안 가주는, 안 가면서 성장하는 게 최대 꿀팁이죠. 최대한 유리한 라인에서 이득 보려고 하고 불리한 라인을 가지 않으면서 플레이하는 게 가장 쉽게 풀리지 않을까? 적팀이 무리하는 거 받아먹고.
그러니까 너무 jungling만 해서는 그 상황을 해결할 수가 없어. 이러면 bottom 가야지. 아, 어... 로밍은 헛수고가 됐네. 가 임마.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죽, 나 죽은 거 같은데.
적을 처치
아, 최대한 이득 많이 봤다. 세나풀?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그암 열렸네. 아, 일단 야스오가 솔킬 냈어요 top에서. 와, 근데 이 대 일 해볼만 하지 않나? 아, Q 못 맞췄다. 다 죽었다 이거. kiting 할 게 아니라 한 명 도망가야 되지 않을까? 아쉽네. 최대한 시간 끌면서 해봐. 가능성 있어. 할만해. 루시안 텔 타줬다. 물론 top에다가. <laughs> 아, 루시안 bottom 텔 타줄만 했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에서 저렇게 우직하게 이득 보는 것도 좋아. 키아나 나이스, 살았다. 오케이, 그 이득 봤죠? 이것이 바로 snowball. 케인의 snowball. 이제 쉬바나가 전령에 올라간 거를 알고 이제 바로 bottom 쪽에서 좀 세게 했던 거죠. 이제 용을 먹으면 딱 좋은 타이밍이기는 한데 쉬바나가 죽어 있으니까 풀 쓰던가 풀 써보던지. 어, 뭐야, 가다 말아? 왜 가다 말지? 어쨌든 와, 애쉬 궁으로 이득 개많이 봤죠. 잘 큰 카타를 한 방에 잡으면서 강타 오백칠십. Nice nice. 자, 이거 여기 정글 살짝 털어주고 털 게 없네. mid push 좀만 하자. 그래, 넌 집 가라. mid push 살짝 해주고 위에 정글 살짝 뚫어주고 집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초반에 top이 이득을 많이 봐서 게임이 좀 편하죠. 밑에 쪽에서 어떻게든 반반 이상만 가주면은 위쪽은 뭐 끝났기 때문에 게임을 질 수가 없게 되죠. 자, 이제 다르킨 변신 가능. 싹 가능. 아, 근데 mid 또, 아, mid가 조금 라인전에서 터지는 경향이 살짝 있네. 저런 경향 좀 고쳐야 되는데 mid 뭐 밀리잖아 이러면. 허허이.
딜교하면 안 되는데 키아나는 계속 로밍 다녀야 되는데. 기철님 들어가세요. 어, 선 넘어. 쓰레쉬 랜턴 대기하고 있을 거 아니야? 아니야, 랜턴 대기도 안 했네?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얘네들. 질 수가 없다 이번 판. 이번 판 질 수가 없다. 시야 먹어줄게. 세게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쪽에서 이득 봐가지고 여기 오래 없다 키아나야. 타워 밀어라. 난 위쪽 봐주러 간다. 뒤에 있어봤자 야수 아니냐 너? 있어봤자 야수잖아. 와, 얘를 전력 먹고 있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깝다. 쓰레쉬풀? 아니, 아까운 게 아니라 잘한 거잖아. 젠장. 젠장. 내가 잘했던 거였잖아. <laughs> 잘했다 노루야. 이게 다르킨이지. 그동안 고생했던 거 지금, 예, 돌려받고 있습니다. 자, 귀환해가지고, 어, 코어템 하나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강타 썼다 얘. 할 거 없죠? 이쪽 포지션 잡아주면? 아, 근데 애쉬가 녹았으면은 할 게 있어지지? 젠장. 아, 애쉬가 녹아버리면서 이 싸움 굉장히 불리하게 끌어가면서 던졌네요 애쉬. 하지만 <laughs> 루시안이 밀어주면서, 아, 왜 이렇게 이 게임은 질 수가 없을 것 같지? 약간 강타 썼는데 강타 없, 있네. 아, 궁극기 너무 아쉬운데? 아, 너무 쫄면서 했다. 아, 너무 쫄면서 했어. 쫄면인가? 아, 너무 쫄았어 얘들아. 아쉬워 아쉬워. 카타 없어서 그냥 좀 자신있게 해도 됐는데 저희 카타 빼고는 다 그냥 찌질이들이라서. <coughs> 일단 이쪽 바론시아 뚫겠습니다. 와드 안 했네?
와, 이게, 이게 케인이지. 이게 케인이지. 와우. 애쉬 궁 나오면서 W 맞춰주고요. Q. 와, 이게 케인이지. 미쳤다. 아, 미쳤다 진짜. 아, 미쳤다리. 아, 이게 카타르시스인가? 이게 카타르시스인가? This is K. 아, 아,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게임 끝나버렸다. 뒤집어졌다. 이걸로 완벽해졌다. 키아나 bottom 가는 게 좋지 않겠어? 잘못 오신 것 같은데요, 시바나님? 랜턴 길막기. 루시안 잘렸네, 위쪽에서. 뭐 들어와 보던지. 음. 타워 좀 깨자. 사실 이거를 백 무빙 치면 안 되지. 이거는 백 무빙 치면 안 되는 그런 포지션인데 너무 사리면서 해, 우리 팀들이. 좀 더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어. 용준비. 내가 이렇게 푸시를 하잖아? 그러면 bottom이 자동으로 뚫려. 얘네 조급해가지고 어, 라인 기다리면서 푸시해야 돼. 이런 식으로. 뭐 어떡할 건데, 막아볼 텐가? 막아보든가. 아, 진짜 까부네, 야수. 너무 까불었죠? 까불면 죽여놓을 필요가 있긴 해요. 이런 식으로. 아, 이겼당. 자, 이렇게 넥서스 터지면서 게임 끝납니다. 최최.